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니카입니다. 어, 오늘은 그 이거를 제가 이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어제 알려드린 대로 어, 그러니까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이 전부 다 쉽게 가능하시잖아요. 피디에프 파일을 가지고 이제 다시 이미지로 변환을 시키셨죠. 그래서 그 이미지랑 피디에프 파일 두 개를 가지고 어, 약간 좀 페이지를 효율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 생각을 왜 했냐면 제가 음, 이미지 파일을 열어볼게요. 어, 이거를 좀 열어보니까 이미지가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이 뒤에 이미지 자체가 불필요하게 커요. 그러면 이 이미지에 따라 또 텍스트를 또 좀 배치하고 싶은데 이거 이 페이지에 있는 것도 또 이미지다 보니까 이게 하나로 되어 있잖아요. 자, 이럴 때는 요, 요 이미지로 바꾼다 해서는 요 이미지 파일만 이용해 가지고 자르고 피디에프 파일로 바꾼 걸 가지고 텍스트를 긁어다가 붙여넣기를 해서 만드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파워포인트에서. 그래서 음, 파워포인트에서 이미지를 좀 자르기 위해서 얘를 컨트롤 C를 눌러요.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V를 눌러서 가져왔어요, 제가. 그러면 지금 보면 한 페이지에 딱 들어가서 좋기는 한데 보면 이, 페, 이 이미지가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나한테는 지금 이 이미지만 필요한 거예요. 그럼 얘를 선택을 하시고 서식이라는 요 탭에 가셔서 자르기를 누르시라고 했죠. 근데 이 이미지 줄이기가 너무 화면이 크니까 축소를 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스크롤 바를 내리셔도 되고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면 확대 축소 바를 통해서 이렇게 작게 하시, 하시면 되죠. 그래서 자르기를 해서 이미지를 좀 잘라 볼게요. 어, 사실 오늘 아무것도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이게 이미지가 너무 큰 바람에 어, 이것도 방법을 알려드리면 어, 뭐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미지를 하나 이렇게 잘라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줄여놔요. 자, 줄여놓고요. 그 다음에 어, 일단 우리가 원래 피디에프 파일이 원래 있었잖아요. 이거 하기 전에. 그래서 그 피디에프 파일이 뭐냐면 이거였어요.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열면 제가 지금 좀 축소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피디에프 파일이었고 저는 지금 피디에프 그 아도비, 예, 어도비 피디에프 뷰어라는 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 거는 열리거든요. 여러분도 대부분 이걸로 아마 보시지 않을까 싶은데 어, 문제는 여기 밑에 있는 요 기사 요 세 줄만 필요한 거죠. 그럼 이렇게 드래그를 해요, 여러분. 그리고 얘를 일단 컨트롤 C를 눌러요. 그리고 다시 파워포인트 화면으로 와요. 그리고 일단 요, 기사, 요 이미지 신경 쓰지 마시고 컨트롤 V를 눌러요. 자, 컨트롤 V를 눌러놓고 얘를 옮긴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자, 일단 화면을 조금 확대해서 보면 글씨가 또 너무 커요. 그리고 지금 이 이미지의 배치에 따라서 또 다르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이미지를 여기다 놓고 얘를 내가 오른쪽에다 넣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가로를 줄여주시면 돼요.
부분적으로 잘랐을 때는 이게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밑에 그림도 조금 보이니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 얘를 적당하게 줄여요. 그 포인트를. 근데 이게 이제 텍스트 상자로 붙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렇게 글, 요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고 글자 포인트를 줄이셔야 돼요. 그래서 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따닥따닥 붙은 게 좀 그러니까 여기 줄간격을 꼭 주셔야 돼요. 저는 이거를 꼭 하거든요. 줄간격을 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줄간격 아이콘 여기 텍스트 방향이라고 써 있는 거 옆에 여기 줄간격이라고 써 있는 거 아시죠? 그래야 아이들이 좀 읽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거의 보니까 한 십 점 오 포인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텍스트를 긁어와야죠. 그러면 피디에프 화면으로 다시 가셔서 여기 두 번째 페이지에 텍스트가 많아요. 근데 이거만 긁어오면 되는데 괜히 이 페이지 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자 이름 정도까지만 드래그를 해서 신문이라는 걸 나타내야 되니까 컨트롤 C를 누르고 다시 파워포인트로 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컨트롤, 여기 안에 화면에서 그냥 컨트롤 V를 눌러요. 그러면 글씨가 이렇게 크게 돼요. 그럼 여기 점선을 정확하게 눌러주시고요. 글씨를 먼저 좀 줄여주세요. 많이. 예, 이렇게 좀 줄이고 나중에 늘리면 되니까. 그리고 요게 이렇게 요 화면 자체를 좀 많이 줄여주셔야 여러분들이 옮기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어, 레이아웃을 잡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요 글씨가 이제 요 상태에서 조금 다시 확대를 시켜요, 화면을. 그래서 아까 십 점 오인가 그걸로 했잖아요. 여기서 십 점 오를 선택하고 줄간격을 주세요. 여기 선택을 해야 선택이 돼요. 테두리 이렇게 꼭 선택하고 줄간격. 줄간격을 주면 음, 대충 보기 좋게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약간 아이가 읽기 좋게 문단을 조금 구별을 해주세요. 저는 그렇게 하고, 비접촉식 뭐 이런 것들이 여기 보면 오른쪽이 좀 마음에 안 들죠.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엔터를 다 쳐놔서 그래요. 감지하고 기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자, 여기는 맨 끝에서 커서를 놓고요. delete 키만 눌러주시면 얘가 이렇게 붙어요. 그럼 여러분 이거는 좀 귀찮아도 여기 띄어쓰기 이런 거 좀 조절 좀 해주고 delete 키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래서 띄어쓰기 좀 조절해주고, 그래서 delete 키를 좀 눌러주시고 띄어쓰기 우리가 만드는 거죠. 지금. <laughs> 어, 음, 어떡해요. 네, 저는 사실, 어, 여러분들한테 그 제가 받고 있는 그 이미지 파일을 드리고 싶지만 제가 또 나중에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서 제가 이렇게까지 네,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도 네, 하시고, 어, 이런 것들 이렇게 좀, 네, 뭐 신경 안 써도 돼요. 왜냐면 빨간 줄이 뭐 프린트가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둘게요. 귀찮아. 네. <laughs> 여기도 그러면 이렇게, 네. 그래서, 어, 뭐라고 할까, 요 기사 부분만 조금 뭐 글씨를 크게 해도 되죠. 이렇게 메인 기사로 해도 되고, 이렇게 여기를 눌러서 얘도 좀 이렇게 됐고, 음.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 기사는 저는 얘도 사실은 끝에 다 엔터가 쳐져 있나 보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어, 맞춤을 좀 양쪽 맞춤으로 좀 해주세요. 근데 별 변화가 없는 건 얘가 여기가 커서가 있어서, 예, 엔터키가 있어서 그런 거고, 이렇게 해서 양쪽 맞춤 해주면 끝이 좀 깨끗하게 되죠. 얘도 양쪽 맞춤인데 이거 말고 균등 분할 말고 여러분 양쪽 맞춤. 네, 회사 다닐 때 많이 해보셨죠? 네, 이렇게. 그래서 크기를 조금 글씨를 페이지에 맞춰서 늘려주시고 여기를 조금 이렇게 올려줄게요, 제가. 네, 그러면 전체적인 화면을 좀 봐볼게요. 이렇게 네, 보기 좋게 되니까 어, 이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편집을 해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은 어, 워드라는 프로그램에 가서 하면 어, 요렇게 요 이미지 주변으로 이렇게 글자를 싹 맞추게 할 수 있어요. 예, 그 정렬이 가능한데 얘는 한 요 정도로 그냥 예, 여러분 만족을 하고, 네, 뭐 얼마든지 뭐 여기서 요 두 문장만 뭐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도 되고 하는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빨리빨리 예, 해야 되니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냥 파워포인트에서 그냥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네, 편집을 하셔서 아이들한테 붙여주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우리가 이제 글씨를 굳이 이렇게 크게 하지 말고 한 십 점 오 정도로, 십 정도로 하셔도 사실은 다 보이거든요. 위에 메인 그 기사만 좀 크게 해놓고 얘를 혹시 알람 소리 지금 들려요? 네, 애들 알람 일어나라고 지금 알람 울리고 있는데 애들이 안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여기다가 이제 표 이거, 예, 표 갖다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갖다가 넣어주면 이 표가 좀 클 거예요. 그러면 드래그해서 오른쪽 버튼, 요, 요게 행이죠, 그쵸? 행을 삭제. 어, 이렇게 해서 전부 드래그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웬만한 메뉴는 다 할 수 있고, 예, 사이즈를 좀 줄여주면 이렇게 딱 맞는 거죠. 예. 그래서 음주 사고 이후에 비접촉 감지기를 도입했다. 그래서 음주 되게 많이 늘어났대요. 그래서 어, 이런 그 비접촉 감지기를 활용한 음주 단속을 시범 운행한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예, 뭐 이런 기사가 있으니까, 자, 음주, 코로나 때문에 음주에 요때다 하고 음주하시는 그 어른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하나 정해서 네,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간의 그 편집 방법, 예, 알려드렸어요. 얼마든지 복사해서 잘라낼 수 있어요. 잘라낼 수 있고, 텍스트도 이미지로 그냥 잘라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내가 다시 배열하고 싶으면 피디에프 파일로 텍스트는 활용을, 예, 피디에프 파일에서 갖고 와서 활용을 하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네, 우리 또 신문 하나 아이들한테 읽혀봐요. 네.